작년도에 입시 결과들 선배들이 어떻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면 여러분만 몰리겠어요? 다 몰려요. 이렇게 불구덩이로 달려들지 말고요. 안녕하세요. 아토즈 아카데미 신윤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 서울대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어요. 과연 작년과 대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그리고 올해 입시에서 어떠한 전략들 혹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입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아마 많은 학생들이 작년도에 경쟁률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또 작년도 선배들이 얼마나 잘 갔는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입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그런 작년 기준으로 해서 올해를 어떻게 해석할까라는 거에 앞서서 전체적인 맥락이 어떻게 될지를 고려한 상태에서 그 데이터들을 해석해야 되는 것. 요게 입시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은 서울대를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입시의 맥락이 무엇인지 그거를 얘기해보자면은 서울대학교에 교과 전형이 없다라는 것, 이거를 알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한 맥락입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은 많은 학생들이 서울대를 바라볼 때 지균과 일반을 나눠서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나눠서 보기는 해야겠죠. 서로 지원을 다르게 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것, 지균과 일반의 평가 기준이 똑같다라는 것, 그래서 둘 다 종합전형이라는 것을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지균에서의 인원이 언제든지 일반 전형으로 넘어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과거와 다르게 현재는 일반고 학생들의 서류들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지균에서 만약에 일반 전형으로 넘어오는 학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학생 중에서는 내신, 지균이니까 상당히 좋겠죠. 거기에다가 서류까지도 일반 전형 이상의 학생들이 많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지균이 어떻게 변동할지 그거를 다 같이 본 상태에서 일반 전형도 어떻게 변화할지를 맥락을 해석을 해야 서울대의 전체적인 맥락을 제대로 짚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작년 설명회에서 굉장히 강조했던 적이 있었어요. 작년에 지균에 굉장히 큰 변동이 있었습니다. 경제학과 지균 40명에서 20명으로 절반 줄어들어 버렸고요. 그리고 인류학과 지균 사라졌고요. 정외과 감소했고요. 그리고 인문광역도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러한 지균 인원의 변동 때문에 원래 지균을 쓰려고 했던 학생들이 일반 전형으로 넘어올 거다. 그래서 전체적인 경쟁률이 많이 올라갈 것이고, 이거는 서울대학교 사회과학 계열들, 그리고 국문과, 영문과, 철학과 같이 변경을 쉽게 생각할 수 있는 학과들에서 많이 생각하게 될 수가 있는 부분이 될 것이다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때요?
작년에 실제로 이런 이야기들, 맥락이 어느 정도 맞아 떨어졌어요. 전체적인 맥락이 이런 맥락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서 지원을 해야 서울대에서는 좋은 선택지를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2024년도 올해 서울대의 맥락은 뭘까요? 안타깝겠지만 큰 변동이 없다라는 것, 그래서 더 힘들 수 있다라는 것, 그게 올해의 입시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지균에서의 인원 변동이 있기는 해요. 물론 안 좋은 쪽으로죠. 인원들이 감소를 했습니다. 물론 작년처럼 급감한 것은 아니지만 사회과학대에서 각각 한 명씩 빠지고 그 다음에 교육계열 학과에서의 인원도 감소하는 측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큰 변동이 없을 거다라고 얘기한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급감한 게 아니라 한 명씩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그냥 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 한 명 때문에 내가 지균에서 일반으로 넘어가는 경우는 드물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균을 준비하는 학생들 사이에서의 경쟁률은 조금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점 때문에 지균 준비하는 학생들이요, 서류 정말 충실히 준비해놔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균 교과 전형이 아니에요. 이거 착각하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균으로 오는 학생들이 전교 1, 2등, 뭐 뒤로 가봤자 3, 4등 안에서 쓰기 때문에 내신이 높게 보이는 거지, 실제 변별력은 그 내신이 아니라 서류 기록들, 세특과 창체에서 나요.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면접에 간다고 하더라도 들러리 서고 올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서류에서의 그레이드는 분명히 정해지기 때문이죠. 지금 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면접 대상자의 그레이드가 서류에서부터 이렇게 나눠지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서류 변별력이 워낙 큰 전형이 지균 전형이기 때문에 그런 서류에서의 장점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지원을 해야 할 거예요. 그런데 지균에서 인원이 그래도 감소하는 학과들이 있죠. 대표적인 학과가 경제학과 8명이 빠져요. 그리고 경영학과도 4명이 빠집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더 타격이 큰 것은 경제학과일 거예요. 왜냐하면 경제학과는 20명을 뽑는 데에서 12명이 됐습니다. 이거는 8명이 감소했다라는 것을 넘어서 거의 절반에 가까운 퍼센테이지가 한 번 더 빠졌다라고 하는 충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변화가 의미하는 것은 결국에는 뭘까요?
작년처럼 일반 전형으로 넘어오는 학생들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수가 많지는 않겠죠. 하지만 경제학과를 준비를 하는 학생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서울대에서 가장 최상위 학과입니다. 내신뿐만 아니라 서류 기록들도 웬만해서는 최상위권을 달릴 거예요. 따라서 이런 학생들이 일반 전형으로 넘어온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경쟁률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최종 합격까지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이 학생들이 어디로 넘어갈 것인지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경제나 경영의 일반 전형으로 넘어가는 거 흔치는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수리면접이 있잖아요. 이 점 때문에 작년에 경제학과의 인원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경제학과 경영학과의 일반 전형의 경쟁률 그렇게 심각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왜요? 수리면접 때문에요. 그러면 그 학생들 어디로 가기가 쉬우냐? 아마 사회과학대로 가기가 쉬울 겁니다. 이런 점으로 인해서 작년에 전반적으로 다 사회과학대에게 경쟁률이 뛰었죠. 올해 같은 경우에 그 경쟁률이 유지되면서 조금은 더 뛸 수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류까지 관리가 잘 된 학생들이 일반 전형으로 또 오기 때문에 전반적인 실질 경쟁은 더 치열해지는 게 사회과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 내가 3학년 때 입시의 전략을 가지고서 돌려서 다른 학과를 생각을 할 때 사회과학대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거 좋은 전략이 되지 못한다라는 이 맥락을 알고서 접근하는 게 올해 입시에서는 중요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경쟁을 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내신이니까 중간고사 잘 봤죠? 기말고사도 잘 봐야 돼요. 요게 베이스가 안 되면 선택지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이게 가장 베스트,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이고 그 외에 서류에 대한 것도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서류를 준비를 할 때 어떤 과와 관련된 전략적인 서류를 준비해야 될까? 5월 달에 입시 전략을 세울지 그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가장 첫 번째 상경계열, 특히나 경제학과 준비했던 학생들이 있다면은 웬과를 안 바꾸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다른 어떤 학과와 비교해 보아서도 경제학과가 서류의 변별력이 큰 학생들을 1차에서 뽑아줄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 그러냐? 뽑는 인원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학과와 대비해도 가장 큰 인원을 일반 전형에서 소화하기 때문에 서류가 진짜 잘 구성이 되어 있으면 의외로 내신이 약하더라도 1차에서 합격될 수가 있는 게 경제학과예요. 이거는 경영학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경제나 경영 같은 경우 내가 준비를 하고서 서류가 정말 난 잘 준비가 되어 있다. 세특도 잘해놓고 창체도 잘해놨다. 근데 내신 때문에 여길 쓸지 말지 고민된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써보는 게 더 좋은 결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에서 사회과학대로 도망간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거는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특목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요, 조금 빠르게 어문학 계열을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어문학 계열들 같은 경우에서는요, 아무래도 특목고가 다른 학교들보다 잘된 커리큘럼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서류 기록들이 상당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과학 계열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안 생길 수 있어요. 정말 H5고와 같은 <laughs> 특이한 경우가 아니면은요. 하지만 외고 같은 경우에서는 어문 계열에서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 기록들이 이미 정리가 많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조금만 더 전공적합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강화시켜 줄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내신을 뛰어넘은 선택지를 분명히 가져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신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 그럼 전략적으로 뭐를 선택해야 될까? 인원이 많은 학과, 그리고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의 커리큘럼에서 유리할 수가 있는 학과, 얘네들을 한번 선택을 해보세요. 분명히 훨씬 더 전략적으로 좋은 선택지를 가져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설명 영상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카테고리를 만들어야 된다. 전공에 대한 카테고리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점까지 고려를 해본다면은요, 결국에 내가 내신이 완전 최상위가 아니어서 약간 애매하게 준비해야 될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도 내신이 높은 학생들은 내가 가고 싶은 학과를 먼저 고른 상태에서의 카테고리를 만들어 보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내신이 정말 불리하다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 안에서 선택하기가 유리한 학과를 먼저 고르고 거기에서의 카테고리를 형성해서 5월 달에 전략들을 준비해 나가 보기를 바랍니다. 서울대는 굉장히 안정화된 학교입니다. 전체적인 지원 전략을 생각을 할 때 뭔가 변화에 따라 가지고 꼼수가 많이 통할 학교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좋은 것은 전공법입니다. 꼼수를 통해서 올해는 어떤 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다, 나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는 거 웬만해서는 삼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뭐와 똑같냐면은요, 농사 지을 때 이런 거 있죠. 아유, 작년에 배추값이 아주 금값이었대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 배추 심죠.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배추값 똥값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작년도에 입시 결과들 선배들이 어떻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면 여러분만 몰리겠어요? 다 몰려요. 이렇게 불구덩이로 달려들지 말고요. 철저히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서류 기반 위에서 가장 나한테 맞는 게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서 지원 전략들을 만들어 가기를 바랄게요. 서울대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번에 서울대 영상을 찍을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은 서울대에서 특히 강조하는 서류의 특징들이 무엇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점이 강조가 되었을 때 그래도 서울대에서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